어, 디코 추천방은 좀 안 본지 된 것 같은데 한번 봐볼까? 아, 그리고 그거 뭐야? 아, 자꾸 잼민이들이 그거 추천해. 뭐 로블록스의 도어즈? 자, 여러분들 내가 몇 개 왔나 봐줄게요. 계속 와. 형, 로블록스 도어즈 해줘. 로블록스 핫한 도어즈 해주세요. 도어즈 요즘 유행하고 있습니다. 로블록스의 도어즈라는 게임 해주세요. 열 살인데 도어즈 해주세요. 도어즈 해주세요. 도어즈 또 도어즈입니다. 도어즈 광고가 엄청 많이 와요. 이게 이게 뭔데 요즘 잼민이들이 이거에 미쳤나봐. 이거 안 하면 찐따라고? 이거 안 하면 찐따일 정도라고? 같이 할 수 있다고? 얘들아, 내가 무서워서 그런 건 아니고 같이 할까 얘들아?
김재원 유튜브.
뭐야, 여기 애들 들어온 거야? 여기 맞아? 이렇게 애들이 많다고? <laughs> 아, 다 이거 너네야? 아, 너네야? <laughs> 존나 많네 너네. 야, 그만 쫓아와 얘들아. 왜 이렇게 많아? 이게 요즘 그렇게 유행이야 진짜? 뭐야? 야, 올라. 다 의자 올라와. 다 의자 올라와. 점프해. 다 점프해. 원래 이런 게임 특징 점프해야 돼. 다 점프해 얘들아. 그러다가 나는 갑자기 여기로 들어가 버리기. 선착순 일 등이야. <laughs> 알아서 와. 알아서 들어와. 호텔? 뭐 어떻게 하는 거야? 오, 여기 살짝 퀄리티 좋은데? 로블록스 치고는? 얘 캐릭터가 로블록스만 아니었으면은 그냥 새로운 게임이라고 생각 드는데? 불이 깜빡이면 옷장에 숨으라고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응, 내 거야. 오지마. 응, 오지마. 내 거야. 꺼져. Get out of here. Go away. Get out of here. 응, 내 거야. 어. 왜, 왜 죽었어 너? 지나가면 나와야 돼. 안 나오면 한 대 맞아? 아! 아, 깜짝이야. 나, 안 나와. 아, 여기도 들어갈 수 있구나. 어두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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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두워. 얘들아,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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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. 어, 왜 왜 왜 왜 왜 숨는 건데? 나와 이 새끼야! 나와! 안 나오면 밴! 안 나오면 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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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새끼들이 다 밴이야 너네! 너네 다 밴이야. 너네 다 밴이야. 그러니까 문이 여러 가지 있어. 올라가는 문이 있는데 거기에 올라가는 문 중에서는 진짜 올라가는 문이 있고 가짜 문이 있는데 그 가짜 문을 열면 귀신이 나타나고 그런 거지 여러분들. 그런 거죠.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그러면 들어와라 얘들아. 야, 너 이런 캐릭터 쓰지마. 무서워. 넌 또 뭐야 이거. <laughs> 존나 귀엽네. 안녕. 삼. 그래서 백 층까지 가는 거야. 사, 오. 와, 쉽네. 이거에 누가 죽어. 십이 층이잖아 지금. 누, 아! <laughs> 어.
오, 지나갔다, 지나갔다. 이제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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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 오, 괜찮아, 얘들아? 얘들아, 괜찮아? 어, 애들이 다 왜 이렇게 많이 죽었어? 야, 아! 깜짝이야, 고양이 새끼야. 진짜 존나 무섭게 생겼. 아! 어, 깜짝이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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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 어, 얘들아, 어떻게 좀 해봐. 도망가! 까까까까. 얘들아, 같이 가! 얘들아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 아, 같이 가. 아, 따라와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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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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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, 일로와, 얘들아, 얘들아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빨리 와, 얘들아, 같이 다녀, 같이 다녀, 혼자 가지 마. 너 노란 대가리, 노란 대가리, 넌, 넌 이기적이야, 맨. 넌 혼자밖에 몰라. 어? 같이 가. 얘들아, 같이 가. 미안해. 나 혼자 숨어서 미안해. 같이 가. 얘들아, 제발 잘못했어. 내가 같이 가. 얘들아, 같이 가, 같이 가, 같이 가. 어, 그래, 고양아 고맙다. 아, 고양아 너밖에 없다. 어, 왜 들어가, 왜 들어가, 왜 들어가? 아, 나와 이 새끼야! 나와 이 새끼야! 씨. 어, 안 나오나? 야, 얘들아 다 나와라. 다 나와. 장난하니 숨지 마 얘들아. <laughs> 아, 숨었어야 되는데. 아, 구할 건 없나? 이거 못 사요? 아, 구매하자. 얘들아 나 어른이야. 돈 많아. 이 새끼 뒤졌다. 티베기. 어, 이거 뭐야? 죽었다. 아, 얘들아 그만 티베깅하고 빨리 와. 이 새끼들이 나쁜 것만 배워가지고. 얘들아 이제 네 명밖에 안 남았어? 그 많건 많은 애들이? 이 새끼 싸가지 없는 자식이 나와! 당장 나와. 불태워버리기 전에 당장 나와. 다 보여? 아! <laughs> 고양이 새끼야 뒤집어지냐고 자꾸. 아, 자꾸 뭐 얼굴 들이대. 너 얼굴 들이대지 마. 알았어? 어, 알았어, 알았지. 얼굴 들이대미지 마. 놀라니까. 아! 뭐야 방금 뭐야? 방금 뭐야? 방금 뭐야? 방금 뭐야? 방금 뭐야? <laughs> 뭐야? 뭐야? 전, 저 또 나타날 수도 있으니까. 아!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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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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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이, 뭐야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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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떡하라고, 나고! 어, 어떡하라고, 어떡하라고! 아, 점프가 없지, 이 게임은. 나 점프가 있는 줄 알았어. 아, 이거 어려운데, 이거? 이거는 공략이 필요할 것 같아. 너 하는 거 봐보자. 이 친구 하는 거 봐보자. 어, 게임 존나 무섭네. 아니, 뭐 요즘 어린애들이 이렇게 무서운 게임을 한다냐? 나 때는 무서운 게임이라고 해봤자. 아! 어, 괜찮아? 괜찮아? 어, 괜찮아? <laughs> 노란 대가리 괜찮아? 지금 오백 명이 너를 보고 있어. 노란 대가리!
어, 지나갔어, 지나갔어. 노란 대가리 일어, 나와. 지나갔어, 노란 대가리. 안 지나갔구나, 미안. <laughs> 어, 미안, 미안. 너 좀만 늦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안 지나갔구나, 미안하다, 야. 노란 대가리 할 수 있어. 네가 주인공이야. 어, 네가 지금, 어, 얘 괜찮아? 어, 할 수 있, 너 나 믿어. 난 너 믿어. 오케이. 어, 사십육까지 왔어. 오, 뭔다, 나온다, 나온다, 뭐야, 이거, 뭐야, 이거, 뭐야, 뭐야. 어, 야, 씨, 뭐야? 어, 생긴 거 뭐야? 야, 아온이야? 오, 야, 어떡해, 어떡해. 야, 개 긴장되겠다. 야, 어떡해, 잘 좀 해봐. 어떡해. 야, 너 어떻게 좀 해봐. 노란 대가리. 노란 대가리, 모두가 너를 바라보고 있어. 너가 이겨줘야 돼. 어, 저기, 저기, 어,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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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어, 잘한다. 얘 잘해. 얘 할 줄 아는 애네. 얘 뉴비 아니야. 할 줄 아는 애야, 내 생각에는. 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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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야, 왼쪽!
왠지 아니 생각보다 깨끗하더라.
어, 조심, 조심해. 세모는 사? 세모는 사? 세모는 코난 주인공 친구 아닌가? <laughs> 재밌었다면 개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야야야야야야야, 조심해. 조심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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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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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조심해, 조심해. 오, 저 뭐 걷는 거를 이러면서 와. 야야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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오, 야, 많이 찾았어. 동그라미는 칠, 오각형은 구. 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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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야, 얘 거기 있으면 안 보여. 무서워. 거기 있으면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. 아니, 우리가 모르니까 이거를 대신 풀어줄 수도 없네. 오, 야야야야야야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어, 겁이 없는 거야, 뭐야, 이 사람은. 오는데 가만히 있네. 오, 오, 나이스. 오. 어, 살 수 있네, 뭔가를. 야, 뭐 부활권 이런 거 사지 마라. 있으면은 하더라도 다른 애 부활시켜. 십자가 사가래. 야, 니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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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자가 사가래. 십자가 없다고? 없대, 키키. 어쩔 티비. <laughs> 죄송, 니마. 죄송해요, 노란 대가리님. 야, 뭐 똑똑똑똑똑 소리 나는데? 배달이요. <laughs> 조용히 하세요. 지금 무서운 게임 하는데 배달이요가 뭐예요, 배달이요가. 조심히 열어. 이게 문이 두 개 있는데? 야, 잠깐만, 잠깐만, 기다려봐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이거 어디로 가야 돼, 여러분들? 내가 알려줄게. 코카콜라 해야 된다고? 코카콜라만. 니마! 밑으로 go go. 날 믿어! 밑으로! 날 믿어! 내가 너한테 도움이, 으아! <laughs> 미안해, 죄송, 키키. 죄송, 키키. <laughs> 아, 노란 대가리 개빡쳤다. <laughs> 노란 대가리 개빡쳤다. 어렵다, 게임이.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는 알 것 같아. 근데 어렵다. 야, 요즘 로블록스 퀄리티 개 좋았구나. 아, 근데 개무섭다. 뭐 이런 게임들 어떻게 하냐, 잼민이들은 대단하다.